5월 17일 법률방송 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총장에 대한 항명 사태로까지 치달은 강원랜드 비리수사 외압 의혹, 그 발단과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검찰 전문 자문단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강원랜드 비리수사 외압 논란을 둘러싼 검찰 내란의 막전 막후, 그 시작과 전망을 신세아 기자가 분석해드립니다.
이번 항명성 검란은 강원랜드 수사 외압 관련 검찰 고위 간부에 대한 기소 여부를 둘러싸고 시작됐습니다. 대상은 문무일 총장의 오른팔이라 할 수 있는 김우현 대검 반부패부장과 최종원 서울 남부지검장입니다. 수사단은 이들이 강원랜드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혐의가 있다며 기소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수사단은 지난달 25일 문무일 총장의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수사심의위는 중요 사건 기소 여부를 검찰 외부의 객관적인 심의를 받게 하겠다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검찰 자문기구입니다. 검찰 개혁 차원에서 문 총장이 직접 도입한 제도입니다.
수사심의위원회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문 총장은 그러나 별도의 전문 자문단을 만들어 기소 여부를 결정하겠다며 수사심의위 개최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사단은 여기서부터 불거졌습니다. 일단 수사심의위는 250명 넘는 위원 가운데 무작위로 15명을 선발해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구조입니다. 문 총장의 의중이 반영될 가능성이 애초 차단된 구조입니다. 반면 7명으로 구성된 전문 자문단은 위원 구성과 임명에 어떤 식으로든 문 총장과 대검의 입김이 반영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문 자문단에 대한 공정성 논란이 제기되는 배경입니다.
글쎄요, 뭐 그 공정 여부는, 공정한지 여부는 저희가 판단할 건 아니고요. 위원 선임 부분은 전적으로 대검에서 하는 것이고.
대검은 이에 대해 검찰 고위 간부 기소에 대한 법리 검토가 필요해 전문 자문단을 꾸린 것뿐 다른 의도는 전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게 좀 법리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러면 수사심의위원회를 거칠 건지 다른 협의체를 구성해서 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협의를 하던 과정이었던 거지.
네. 네네.
그러나 내일 전문 자문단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검찰로서는 후유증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김우현 반부패 부장 등에 대한 기소 의견을 밝힐 경우 문무일 총장으로선 수사지체, 외압 논란을 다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불기소 결정이 나올 경우 수사단으로선 총장의 정당한 수사지휘권에 명분 없는 항명을 했다는 비판 속에 수사 동력을 급속히 상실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의식해 수사단도 극도로 조심스러운 태도입니다.
저희는 항명한 게 없고요. 항명한 게 명을 어긴 게 없습니다. 저희는 거기에 따른다는 얘기고 항명하는 게 아닙니다.
네.
공은 전문자문단으로 넘어갔습니다. 전문자문단 결정에 따라 문무일 총장과 강원랜드 비리수사단, 결과적으로 어느 한쪽은 치명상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검찰 전문자문단이 내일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신세아입니다.
중학생 딸의 친구를 성추행하고 살해한 뒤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1심에서 사형이 선고된 이영학 씨에 대한 항소심 첫 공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사회와 정신건강에 도움 안 되는 엽기적인 소식은 가급적 전하지 않으려 하지만 사형 제도의 존재 이유 등에 대해 생각해 보게 하는 재판이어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김정래 기자입니다.
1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이영학 씨는 오늘 항소심 첫 공판에 삭발한 머리에 흰 마스크를 쓰고 나왔습니다. 재판정에서 이영학 씨의 변호인은 범죄 사실은 다 인정한다며 항소 이유는 양형 부당 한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이영학 씨가 마땅히 사형을 당할 만큼의 범죄를 저질렀는지 다시 한번 살펴봐 달라는 취지입니다. 이영학 씨가 받는 혐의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상 강간 등 살인, 추행 유인, 사체 유기 등입니다. 1심 재판부는 준엄한 법과 정의의 이름으로 형을 선고한다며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이영학 씨 변호인은 이에 대해 범행 동기나 범행 내용을 볼 때 비난받아 마땅한 부분도 있지만 사형 선고가 마땅한지 살펴달라고 이 씨를 변호했습니다. 이영학 씨 변호인은 그러면서 피고인의 지능과 성격 결함 부분에 대해 전문심리위원회의 의견을 받아보고 재판에 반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마디로 죽을 죄를 짓긴 했지만 정말 사형을 선고해야 하는지 정신감정 등을 해달라는 겁니다. 검찰은 이에 대해 살인 외에도 피고인의 적극 행위로 생기는 무고 혐의까지 있는데 이는 자신의 행위를 뉘우치지 못하는 것이다. 피고인의 범행도 나쁘지만 죄를 뉘우치지 못한 피고인에 대해 1심 법정 최고형 선고는 당연하고 항소 이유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영학 씨의 다음 재판은 다음 달 21일 열립니다. 재판 내내 이영학 씨는 손을 맞잡고 초점 없는 눈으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정말 반성하고 있는지 어떤지는 잘 읽혀지지 않았습니다. 법률방송 김전혜입니다.
이병헌, 송강호, 정우성 주연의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의 무대가 되기도 했던 1930년대 만주. 1930년대 만주는 말 그대로 무법천지였습니다. 1932년 일제는 중국 침략의 교두보로 만주의 괴뢰국을 세웁니다. 만주국이 세워진 1932년 3월 한 달 동안 비적들이 철도를 공격한 횟수만 2,000건이 넘을 정도로 만주는 무법천지였습니다. 제국주의 일본은 이에 무법 해소를 명분으로 법치를 내세우며 비적 소탕에 전력합니다. 경찰은 비적으로 추정되거나 의심되는 자를 직결 처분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한을 부여하였고 온갖 법을 만들어 만주를 지배하고 통치합니다. 그러나 이 법에 의한 통치, 법치는 이전보다 더 촘촘한 수탈과 탄압의 도구로 작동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만주의 민중들 사이에서 새롭게 나온 말이 바로 법비입니다. 즉 법비는 법의 이름을 빌어 사람들을 착취하고 탄압한 만주 괴뢰국의 관료와 부역자, 법 기술자들을 도적에 빗대 나온 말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총만 안 들었다 뿐이지 강도보다 더한 놈이다는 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지현 검사를 성추행하고 이를 문제 삼자 통영지청으로 서검사를 쫓아냈다는 직권남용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안태근 전 검찰국장이 오늘 다시 입길에 올랐습니다. 일부 언론에 안 전 국장에 대한 공소장 내용이 보도되면서입니다. 안 전 검사장은 그동안 올해 1월 서지현 검사의 미투 폭로 전까지는 성추행 당시 만취해 있어서 자신의 성추행 사실을 몰랐다고 주장해왔는데 그게 아니라는 내용입니다. 사건이 불거진 직후인 2010년 10월 검찰 핵심 간부가 안 전 검사장을 불러 성추행 관련 소문이 돌고 있는데 술 먹고 사고 치지 말라고 경고했다는 겁니다. 이후 2015년 안 전 검사장이 검찰 인사를 총괄하는 법무부 검찰국장에 임명되자 괘씸죄에다 검찰 내부에서 성추행으로 자신의 입지를 좁게 만들 수도 있는 서지현 검사를 통영으로 쫓아내 검찰을 나가게 유도했다는 것이 검찰 수사 결론입니다. 검찰 인사위원회에서 자신의 뜻이 관철되지 않으려 하자 서지현 검사를 반드시 날려야 한다는 발언까지 했다는 것이 검찰 수사 결과입니다.
성추행 사실을 언제 알았냐가 왜 중요하냐면 안태근 전 검사장은 성추행 사실 자체는 공소시효가 지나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서지현 검사에 대한 부당 인사발령 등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안태근 전 검사장은 검찰국장 재직 당시 서 검사에 대한 성추행 사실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다. 따라서 서 검사에 대한 인사 불이익을 줄 아무런 이유가 없었다는 취지로 자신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0년 10월 서 검사에 대한 성추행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서 검사에 대한 인사 불이익을 줄 이유가 성립하는 것입니다. 법비, 법도적이라는 뜻입니다. 남의 눈에 눈물과 피눈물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법을 빙자해 일신의 안위와 영달을 꾀하는 법 기술자. 법꾸라지라는 우병우 전 민정수석도 그렇고 성추행을 했든 뭘 했든 검찰에서 승승장구하며 서울중앙지검장과 더불어 검찰 내 빅2라 꼽히는 법무부 검찰국장까지 지낸 안태근 전 검사장도 그렇고 어쩔 수 없이 자꾸만 법비라는 두 글자가 떠오릅니다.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몰카나 데이트 폭력에 대한 엄단을 촉구한 가운데 경찰이 오늘 여성 대상 악성 범죄 집중 단속 100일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슈플러스 박지민 기자 나와 있습니다. 박 기자, 경찰청이 몰카 관련 처벌을 강화한다고 하는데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
네, 경찰청은요, 오는 21일부터 다음 달 15일까지 한 달간 여성단체 등과 함께 민간 실태조사단을 꾸려서 불법 촬영이나 가정폭력 또는 데이트폭력 등의 여성 대상 악성범죄 사건 처리 실태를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화장실 벽 등에 구멍을 내서 몰카를 설치했을 경우에는요, 재물 손괴나 파손죄까지 추가로 적용해서 처벌 수위를 높이는 등의 몰카 범죄 대응을 강화하겠다는 것이 경찰 발표 내용입니다.
네. 네.
경찰은 아울러서 몰카 범죄 구속 기준을 낮춰서 악성 피의자를 적극 구속하고 또 음란물 유통 관련 처벌 규정 등을 강화하기 위해 관계부처와 협의할 방침입니다.
네. 뭐 몰카 같은 경우는 가해자 처벌도 처벌이지만 일단 그 유포된 동영상을 뭐 삭제하거나 안 보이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대책 나온 게 있나요?
네, 있습니다. 여성가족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와 연계해서 불법 영상물을 적극 삭제, 차단 조치한다는 게 경찰 발표 내용입니다.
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112에 전화하셔서 몰카 피해를 입었다고 전해주시면 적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데이트 폭력 관련해서는 뭐 어떤 얘기들이 나왔나요?
네, 종전에는 데이트 폭력이나 가정폭력의 경우에는요, 정식으로 입건이 돼야 하지만 가해자 격리 등의 공식적인 조치가 가능했습니다.
네.
입건 여부와 상관없이 이제는 재발 우려나 긴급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긴급 조치를 적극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이와 함께 가해자에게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서요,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겠다는 것이 경찰 입장입니다.
네. 스토킹 관련한 조치들은 어떤 게 나왔나요?
네, 먼저 112 신고 코드에 스토킹을 신설해서요, 경찰관이 현장에 출동하기 전 어떤 사건인지 미리 파악하고 출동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정비할 계획이고요.
네.
또 피해자에 대한 무고나 명예훼손 등 역고소가 들어오게 되면요, 가해자 사건을 검찰에 송치할 때까지는 수사를 중지해서 피해자의 진술 위축 등을 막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뭐 억울한 피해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지속적이고 제도적으로 실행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망해가는 회사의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주식을 팔아 손실을 회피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최은영 전 한진해운 회장에 대해 항소심에서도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오늘의 판결은 기업 오너의 도덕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최은영 전 회장은 2016년 한진해운이 채권단 자율협약 신청을 발표하기 전에 입수한 미공개 정보로 두 딸과 함께 보유한 주식을 모두 팔아 약 10억 원의 손실을 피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난파하는 배의 선장이 조금이라도 손해를 덜 보고자 짐이 되는 걸 버리고 배에서 도망한 겁니다. 서울고법 형사 5부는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최 전 회장에게 오늘 징역 1년 6개월과 벌금 12억 원, 추징금 4억 9천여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1심 징역 1년 6개월과 같은 형량입니다. 재판부는 먼저 7년간 대표로 한진해운을 경영했고 자신과 자녀 명의로 다량의 주식을 보유해 사실상 한진해운의 내부자 지위에 있던 피고인이 일반 투자자 모르게 은밀한 방법으로 주식을 양도했다. 단순한 도덕적 해이를 넘어서 기업가 정신을 훼손하고 기업 운영과 증권시장의 공정성, 투명성을 저해해 시장경제 질서의 근간을 흔든 중대한 범죄라고 최은영 전 회장을 질타했습니다. 재판부는 그러면서 피고인이 주식을 처분한 이후 한진해운이 채권단 자율협약을 공시하자 주가가 급락한 걸 보면 옛 사주인 피고인이 일반 투자자를 버리고 혼자 살겠다고 도망친 것이나 다름없어 비난 가능성이 크다. 집행유예는 부적절하다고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한때 세계 7위 글로벌 해운사로 5대양 6대주를 누볐던 한진해운의 파산. 그때 최은영 회장과 한진해운을 위해서 일했을 그 수많은 직원들과 그 직원들의 가족들은 지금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을지.
최은영 회장은 유수홀딩스라는 회사의 회장으로 여전히 회장으로 있습니다. 오늘의 판결이었습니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회재 의정부지검장은 문무일 검찰총장의 강원랜드 수사 외압 의혹을 폭로한 안미현 검사가 검사 윤리 강령을 어긴 부분에 대해 징계를 대검에 요청할 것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김 지검장은 다만 안 검사가 기자회견에서 밝힌 주장의 사실 여부에 따라 정상이 참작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안미현 검사는 지난 15일 수사 외압 의혹 기자회견을 소속 의정부 지검장의 승인 없이 열어 검사 윤리 강령을 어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법무부 성희롱 성범죄 대책위원회는 오늘 법무부와 검찰청, 교도소, 구치소, 출입국 사무소 등 전국 법무부 소속 기관에서 일하는 여성 직원 8,194명을 상대로 전수조사를 벌인 결과 응답자의 61.6%가 성폭력이나 성희롱 피해를 경험한 적이 있다고 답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성희롱 성범죄 고충 처리를 전담할 장관 직속 전문기구 설치와 처리 지침 마련 등을 권고했습니다. 이미 지급하기로 약속한 변호사 보수도 소송 결과 등에 따라 감액할 수 있다는 취지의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오늘 변호사 A씨가 의뢰인 등을 상대로 낸 변호사 보수 청구 소송 상고심에서 고도의 공공성과 윤리성이 요구되는 변호사 직무의 특성상 소송 위임 계약에서 신의 성실의 원칙 및 형평의 관념에 반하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보수 청구가 제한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법제처는 오늘 2018년 청소년 법제관으로 12개 중학교 291명을 선발해 발표했습니다. 청소년 법제관으로 선정된 학생들은 모의 법안 만들기와 학교규칙 재개정, 법제교육 등 다양한 입법 체험 활동을 하게 됩니다.
5월 17일 법률방송 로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